Drop the gun.
여기서 뭐합니까?
그러시는 분은 여기서 혼자 손 들고 뭐 하십니까?
혼자인 줄 알고 쫄았다가 두 팔 벌려 전우들을 환영하고 있지 말입니다.
쫄지 마십시오. 알파팀 전원 휴가 복귀했습니다.
고맙다는 인사는 복귀해서 길게 하고. 캡틴 빅보스, 알파팀의 작전 명령 하달한다. 피콜로, 해리포터는 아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이 지역을 신속히 빠져나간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울프 스누피는 나와 함께 인질 구출 작전을 속개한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